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매거진 시작합니다. 한국 지엠 군산공장 폐쇄와 남원 서남대 폐교 등으로 전북 경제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송하진 지사는 이와 관련해 전기상용차 기지와 국립보건의료대학 설립이라는 투트랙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첫 소식 김경모 기자입니다.
송하진 전북도지사가 십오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전라북도 현안에 대해 투트랙 전략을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산 지엠 공장은 전기 상용차 전진기지로 회생시키고 남원 서남대 폐교 문제는 국립보건의료대학 설립으로 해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엠과 조선소 문제는 가장 핵심적인 대체 정책으로 전기 상용차 중심의 자율주행 기반 전진기지를 정부로부터 얻어내는 일을 목표로 삼고, 남원 서남대 폐교에 따른 대책은 국립보건의료대학을 설립함으로써 남원 경제를 살리는 쪽으로 가겠다.
송 지사는 이날 지역 현안 대응 방안을 밝힌 후에 전라도 청년사업, 세계 잼버리 대회, 전국체전 같은 평상 업무도 비상 업무와 함께 투트랙으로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대구광역시가 도시재생 뉴딜 성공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시청에서 도시재생 뉴딜 정책 방향과 지역 맞춤형 발전 방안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국토부 김이탁 도시재생 사업기획단장이 도시재생 뉴딜 정책 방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또 한양대학교 구자훈 교수는 사 차 산업혁명과 도시의 미래를 주제로 발제하고 다양한 분야의 도시재생 전문가 다섯 명의 토론과 시민들과의 질의응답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정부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본격적 추진을 위해 올해는 국가공모 사업을 백 개소로 확대 선정하고 다양한 유형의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점점 취업난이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청년 창업 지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각 대학에서도 육성 정책들을 펼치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 일월 새로 생긴 법인이 만 사십일 개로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장소라 기자가 전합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취업난과 대조적으로 창업은 지난 일월에 생긴 법인이 만 사십일 개로 역대 최대 기록을 낳고 있습니다. 이 같은 창업 열풍 속에 젊은 층의 창업 열기 등이 원인일 것이라고 중기부는 분석했습니다. 중기부는 이천십일 년부터 선도대학을 선정해 창업지원단을 통해 대학생 창업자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창업 동아리는 창업 교육과 멘토링, 한 해 최대 오백만 원의 지원 등 대학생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 동아리를 통해 기업으로 발전한 전북대 홍현우 학생은 마카롱을 제조 판매하는 일 인 기업을 운영 중에 있으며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학생이란 신분이 발목을 잡기보다는 이런 동아리나 기업 지원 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날개가 되어 주지 않았나. 졸업 후에는 이제 공장을 임대하고 제조를 하고 카페를 통해서.
또 쓰리디 프린터 기업을 운영 중인 장광현 학생도 작년 칠월부터 십이월 육 개월간 이천만 원의 수익을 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각 대학은 창업 동아리뿐만 아니라 창업 친화적 학사 제도를 도입 운영하고 있습니다. K-LAN 장소라입니다.
전주 종합경기장이 이천오 년 전라북도에서 전주시로 양여된 이후 개발 방향에 대한 논의가 있었지만 십수년 넘게 진척 없는 논쟁과 대립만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형모 전북도의원은 광역단체장과 기초단체장이 대립하는 동안 시민들의 공공재가 제 역할을 못하고 방치되고 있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김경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전주시 종합경기장 부지 개발 방향에 대해 시민배심원단을 꾸려 결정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양형모 전북도의원은 십삼 일 열린 도의회에서 광역단체장과 기초단체장이 대립하는 동안 시민들의 공공재가 제 역할을 못하고 방치되어 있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하진 도지사는 앞서 전주시가 약속한 대체 체육시설 조성 등 조건이 충족되면 협력하고 같이 참여하겠다고 공을 전주시에 넘겼습니다. 전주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종합경기장은 이천오 년 전라북도에서 전주시로 양여된 이후에 십 년이 넘도록 진척 없는 논쟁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인천광역시는 전국 첫 통일센터 유치에 나섰습니다. 통일센터는 탈북민 정착 지원과 통일 관련 사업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국 광역시도에 각각 설치될 예정입니다. 통일부는 우선 올해 한 곳을 선정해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이달 중 통일센터 유치에 성공하면 우선 센터 예정지를 정하고 오월 중 내부 공사를 마무리해 하반기에 개관할 예정입니다. 한편 통일센터는 탈북민 정착 지원을 위해 운영되는 지역 하나센터와 통일교육을 담당하는 통일관을 연계, 통합해 운영되며 근무 인력은 약 스무 명이 될 전망입니다. 군산시 초중고 학생들에게 공급되는 급식용 농산물 생산단지 근처에 레미콘 공장이 들어서려 하자 반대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전북지역 시군 학교운영위원장 협의회는 공동 성명을 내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학교에 납품되는 급식용 농산물을 생산하는 곳과 가까운 곳에 레미콘 공장이 들어서려 하자 반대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전북 지역 십사 개 시군 학교 운영위원장 협의회는 십삼 일 공동으로 성명을 내고 전라북도 행정심판위원회 측에 산곡리 대광 레미콘 공장 행정심판 청구를 기각 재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설립 허가 여부는 이번 달 안에 결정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전북 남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광한루 등 전통적이고 문화적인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남원시의회 양희재 의원은 많은 관광객 확보를 위해 한복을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남원시도 서울과 전주처럼 한복 체험 문화를 장려하고 지원하는 조례를 만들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남원시의회 양희재 의원은 십삼 일 본회의 자유발언을 통해 남원시는 다양한 문화관광시설이 갖춰져 있지만 소프트웨어 관광개발은 이에 미치지 못해 관광객의 흥미를 끌 매력적인 요소가 부족한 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남원시는 한복을 활용한 다양한 관광 콘텐츠와 프로그램을 개발해 관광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한복체험 관광이 성공하려면 관광명소 곳곳에 다양한 콘셉트의 포토존을 설치하고 한복을 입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이벤트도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복을 활용한 다양한 관광 콘텐츠가 개발되어 많은 관광객들이 남원을 방문하고.
양 의원은 다양한 체험시설을 설치, 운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지역 주민 스스로가 문제를 진단해 계획을 수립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지역주민주도 도시재생 뉴딜 거버넌스 구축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국토부는 도시재생 뉴딜 교육 활성화 지원 방안을 마련했는데요. 먼저 지역 주민 등을 대상으로 주민 역량 강화 프로그램인 도시재생대학을 활성화하고 지역 주도의 교육체계를 확립합니다. 특히 도시재생대학 운영 여부를 뉴딜 사업 선정평가 항목에 반영해 올해 안에 도시재생대학을 쉰 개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자동차 배출가스 등에서 발생되는 대기오염물질이 전체 미세먼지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원인은 자동차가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항공기 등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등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차량 통행이 많은 도로 구간을 중심으로 하루 삼 회에서 육 회 진공 흡입차를 운행합니다. 이와 함께 오는 사월까지 관내 비산먼지 발생 사업장을 대상으로 특별점검을 실시합니다. 환경부는 육상 풍력 사업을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하기 위해 녹색과 녹색의 충돌 문제가 제기됐던 지역의 환경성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환경부는 생태우수 지역에 입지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엄격한 환경 영향평가를 통해 환경성과 주민 의견 수용성을 높이기로 했는데요. 또 환경영향평가법 등 관련 규정을 개정키로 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행정안전부는 포근해진 날씨로 산을 찾는 국민들이 늘면서 낙석이나 미끄러짐 등 안전사고 발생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 통계에 따르면 삼월은 겨울 동안 추위 등으로 주춤했던 탐방객이 늘어나는 시기로 이월에 비해 안전사고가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른 봄 삼해는 얼었던 땅이 풀리면서 발생하는 낙석과 큰 일교차, 갑작스런 기상변화 등으로 안전사고 위험이 높은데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으로부터 적출이 가능한 장기 범위가 폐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마련해서 오늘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입법 예고했는데요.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개정안은 뇌사 환자의 경우 폐 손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 뇌사자가 기증한 폐 이식 건수가 다른 장기의 이식 건수에 비해 훨씬 적음을 고려했습니다. 중증 폐질환 환자에게 생명유지의 기회를 부여하고 폐 이식 대기 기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살아있는 자로부터 적출 가능한 장기 등의 범위를 폐까지 확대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